십삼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굿데이 굿데이 마지막 회에서는 지드래곤과 함께한 이천이십오 굿데이 프로젝트의 대단원이 펼쳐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씨엘과 광희가 녹음실에 단둘이 남아 인터뷰를 나누는 모습이 공개됐다. 광희가 어떤 파트가 탐나냐, 랩이 기대된다라고 묻자 씨엘은 랩은 별로 하고 싶지 않고 가능하다면 노래 파트를 맡고 싶다고 답하며 후반부 파트를 원한다고 밝혔다. 이에 광희는 내가 씨엘 인터뷰하는 거 실화냐? 대박이다라며 신난 모습을 보였고 김태호 피디는 둘이 함께 노래해보는 건 어떻겠냐고 제안했다. 씨엘은 아예 자신의 보컬 디렉팅까지 부탁하며 분위기를 띄웠다. 이때 데프콘, 기안팔십사, 홍진경이 등장했고 데프콘은 지용이는 어디 가고 내가 디렉터냐? 며 광희에게 물었다. 한편 지드래곤은 녹음실 한쪽에서 뮤직비디오 촬영에 몰두하며 다양한 콘셉트로 카리스마를 뽐냈다. 이후 씨엘의 테스트 녹음이 끝난 뒤 정형돈이 뒤늦게 등장해 직접 디렉팅에 나섰다. 그는 씨엘의 노래를 듣자마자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 별로 행복하지 않아 보였어. 뭔가 외운 듯한 느낌이었어라고 지적했다. 이에 씨엘은 웃음을 터뜨리며 왜 오빠가 지용 오빠의 사랑을 받는지 알겠다고 말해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